어머니를 볼 면목이 없는 나. 버거님 장롱 터는 아들? 자, 어떻게 된 건지 내가 봐야 이해를 하겠어.
뭐야 이게? 케이님 이쪽 계단 이용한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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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집 오실 때도 여기 다니셔.
<laughs>
아이고, <laughs> 이렇게 만들어. <laughs> 아이고, 앞으로 <laughs> 집 오실 때도, 아, 지금 아직 집 못, 아, 나 못 들어가겠어. 왜냐면 지금 주신 돈을 다 잃어가지고, 아, <laughs> 저기 10배를 불리기 전까지는 내가 저기 아직 안
어? 아,
저렇게 친절한 분이 주신 돈을 유유.
가는 걸로 해야 되겠어. 내신 아직 안 계시지? 난 저기 잠깐 못, 집에 못 들어가겠어. 그 삼촌한테 저기 <laughs> 내 10배로 내가 50만 원 만들 때까지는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아.
아이고 계단까지 만들어 주셨는데 돈을 참.
50만 원이요?
<laughs>
손녀녀님 등골 브레이커 키키키키키키요.
나 진짜, 아, 나 잠깐만, 아, 땀나. 어씨,
<laughs> 아, 이 돈을 잃은 상태구나.
어떻게 이런 불효자가 다 있나요? 저주받을 거예요.
이게 뭐냐고 이게. 왜, 그 저기 구경만 하려 그랬는데,
<laughs>
따서 돌아온다. 진짜. 곤이 돼서 돌아온다 내가. 아, 안 되겠어. 이거, 이거 도박장이 언제 언제 열리죠?
또 갈라고요?
이제 출근하셔야죠.
아, 뭐 케이님이 하는 거니까. 아, 그렇지. 내가 너무 그러면 안 되죠. 그래요, 그래요. 그죠, 그죠. 악놀 연습.
징버거님 집이지? 아, 여기 상자에 여기 장롱에 돈이 들어있는 거지. 돈이! 돈!
네? 갑자기요? <laughs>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돈!
<laughs>
가져가겠다. 돈 다 챙겨.
뭐, 아, 뭐.
돈 될 만한 거 다 챙겨.
<laughs> 아이고.
도박 녹취록 파이팅.
<laughs> 아이, 갑자기 거울을 왜. 아니, 그러니까 그 와중에 팔뚝. <laughs> 아, 어. <laughs>
그 이후로 정확히 10회 딸 때까지는 집에 안 오기로 했다.
귀여워. 집에.
가자!
<laughs> 아, 짐 싸는 거 개웃겨. 아, 도움받고 난 후. 네.
예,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예, 제가 한번 방송에 다음에 후원으로 인사드릴게요.
네. 어머, 감사합니다.
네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, 감사.
네. <laughs> 감사, 감사.
감사. 이야, 오늘도 이렇게 왕도움을 받아. 이야. 자. <clears throat> 아니, 아, 너무 도움을 되는데, 이거. <laughs> 이렇게 도움을 받는데, 내가. 아, 내가 징버거님한테 이렇게 도움을 받네. 자, 지금 몇 시야? 아, 4시네. 나 배고.
아, 이날 맞는 것 같은데 이날 K님 탕후루 춤 추셨었는데 아, 그거 보고 아, 방송 켤 걸 그랬나 이러면서 아.